안녕하세요. 축구는 장비빨입니다. 오늘도 핫한 축구화 소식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얼마 전 나이키 Bonded Pack 유출에 이어 또 다른 컬러팩이 유출되었습니다. 올해 출시되었던 Shadow Pack에 이은 블랙 컬러팩입니다. 먼저 팬텀 GT2부터 보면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 바탕에 로고와 문구에는 화이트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거기에 stud와 축구화 안쪽으로는 레드 컬러가 사용이 되면서 굉장히 강렬한 느낌을 줍니다. 다음으로 머큐리얼 슈퍼플라이 9을 보면 마찬가지로 블랙이 메인 컬러, 그리고 화이트 역시 동일하게 들어갔습니다. 머큐리얼에는 레드가 아닌 형광 볼트 컬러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지난 Bonded Pack에서는 볼 수 없었던 에어 문구가 Disruption Pack과 동일하게 inside에 크게 들어간 것입니다. 앞으로 출시될 컬러 팩에서도 모두 에어 문구가 들어갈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이 새로운 컬러 팩은 7월 중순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또 하나의 새로운 머큐리얼의 사진이 포착되었습니다. 사진의 주인공은 조르딘 후이테마입니다. 캐나다 여자 국가대표 선수로 알폰소 데이비스의 여자친구로도 유명한 선수인데요. 최근 우리나라 여자 국가대표와의 평가전에서 착용한 축구화가 화제가 되었습니다. 바로 아직 출시되지도 않은 옐로우 컬러의 머큐리얼 베이퍼 15입니다. 어떠한 출시 소식도 없었기 때문에 더욱 놀라웠는데요. 전체적으로 옐로우 컬러가 사용이 되었고 핑크 계열의 컬러가 swoosh와 에어 문구에 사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정확한 출시 일정은 나오지 않았지만 실착한 선수가 있기 때문에 곧 출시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올해 또 하나 굉장히 기다렸던 축구화가 있습니다. 바로 아디다스 X 스피드 포탈인데요. 그동안은 유출된 이미지만 봐왔는데 최근 훈련장에서 선수들이 신는 모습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토마스 뮬러와 맨유 디알로의 착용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선수들이 착용했다는 것은 이제 곧 출시가 임박했다는 것이죠. 축구화를 보면 올해 1월 처음 유출되었던 이미지와 공개된 컨셉 이미지가 똑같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스피드 포탈은 외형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새로운 기술들이 많이 적용될 예정인데요. 최근 유출된 이미지를 보면 아디다스 3선의 위치, 발목 카라의 높이, 새로운 모양의 heel cup, 카본 소재의 영역이 더 넓어진 outsole 등 달라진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곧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출시되면 리뷰를 통해 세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 스피드 포탈은 7월 중 출시될 예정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